옥연이 꽃이 피면 엄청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. 아, 색깔도 지금 요렇게 불긋불긋한데요. 이제 얘는 그 약간 살 터진 것처럼 요렇게 잎장이 요렇게 좀 얘도 지저분하다면 어, 그런 느낌이죠. 근데 떼굴떼굴하니 예뻐져요. 그래서 단단하고요. 지금 꽃을 다 물었어요. 그래서 이 아이 제가 음, 이십오 년 일월 팔일날 식재해놨던, 야, 살려면 살고 말려면 말아 그러면서 <laughs> 다 꽂아놨던 시집 못 갔던 아이인데 지금 꽃대를 다 올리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기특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한 컷 담아 봅니다. 이렇게 긴 화분에 어, 이렇게 식재를 했던 그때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어, 얘는 꽃이 피면 향도 너무 좋지요. 꽃도 예쁘고 향기도 좋은 옥연이었습니다. 아, 예쁘다.